스프카레, 이거 포크, 이거는 닭고기.
맛있다.
뭔가 삿포로에 오니까 여유롭고 좋아. 그래서 도쿄는 사실 좀 힘들었거든. 사람들 엄청 많고 지하철도 많으니까 계속 넓으니까.
힘들었을 것 같아. 힘들겠다 싶긴 했어.
왜?
아, 그 많은 곳을.
다니는 게?
캐피탈.
삿포로 맥주 박물관입니다.
비루. 삿포로 비루.
삿포로 Beer Museum.
<laughs> 미음만 밀면 되는 거야?
Yes. 오, 완전 힙하게 나오는데. 우와.
정말로 만드는 건 진짜로 만드는 건가?
그냥 내려가서 바로 맥주나 마실까?
응. 이거 볼 필요 없지 않아? 볼 필요 있으면 보고. 여기는 옥수수가 유명하대. 그리고 콘. 이게 유명하다는데? 봐봐. 삿포로 북해도.
그거 먹자.
근데 이것도
아, 근데 이거 tasting 세트가 있어. 이거.
이거 맛있다는데. 너무 많다. 여기는 또 메론이 또 유명해. 삿포로가.
오.
메론.
젤리야?
젤리 같아.
젤리네.
치즈.
눌러줘.
아.
한 번에 하나씩밖에 안 되나 봐. 그걸 또 넣어.
はい、チケット頂戴します。セット牡蠣のため、チーズ。セットはこちら。はい、チーズはこちらと、牡蠣のため。
우와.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次もセットです。いらっしゃいませ。少々お待ちください。
이거 영상 되게 웃기게 나오고 있어.
그니까. 한번 먹어봐, 먼저. 요거는 블랙라벨 클래식 뭐야? <laughs>
이게 옛날 방식.
아, 짠. 아, 맛있다.
이게 생맥주? 와, 미쳤는데?
이거 더 맛있네.
이게 salty 그 맛이긴 하네. 되게 달면서 고소하고,
응.
얘는 되게 엄청 청량하고 탄산이 엄청 톡 쏘고, 얘는 되게 진해.
뭐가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블랙라벨. 블랙라벨 진짜 맛있는데? 와, 하늘이 예뻐. 그치. 오늘 추천 메뉴.
오늘 추천 메뉴. 꽁치, 이거 맛있겠다.
일단 이거 하나?
어, 좋아.
먹고 또 시키자. 소이가 간장인가?
와, 맛있다.
진짜 맛있다. 시키기가 다 안 나와. 색깔 미쳤지. 응?
아. 우와.
나 가구카로 떼까스틱 처음 봐. 39,000원이야.
뭔데?
가격이 나쁘지 않네.
없나? 와, 피규어.
되게 많아. 헐. 루피 피규어
우와, 진짜 싸.
와. 이거 너무 너무 멋지게 생겼는데 3,300엔밖에 안 해.
좀 비싸네.
샹크스.
우와, 주술회전에 롱리 개빡친 것까지. 도쿄 리벤저스.
귀여워. 이거 사야겠다. 500원. 이거. 한국어 간판도 있고 이게 20개 할까? 맛있겠다. 아.
이거 맛있는데?
폭력적인데 비주얼이. 그거 뭐야?
마늘이야 이거.
마늘이야?
어.
마늘까지 넣는 거야 이제? 완성.
도구됐어.
이게 생강 맛이 엄청 진하네.
음.
생강맛. 짠.
오르골 해야겠다.
이것도 오르골이지?
근데 초밥이 진짜 같아.
여기 세상 모든 오르골이 다 있어. 네코짱. 귀엽다. 귀엽다, 귀엽다.
귀여워. 멍청하게 생겼지.
응. 오빠처럼.
또 더블. 네.
저거 더블 하나 그리고
네.
네.
그리고 요거 맨.
거기서 나이아가라 하나 그리고
네. 요거.
이거 하나.
알겠습니다.
네.
음.
줄 수 없어. 나만 먹을 거야.
나 카페인 좀 땡기는데 한 입만 주면 안 될까?
이게 더 맛있다.
난 이거. 내가 하자고 해서 한 거 아니고 진짜 이게 더 맛있어.
근데 전체적으로 맛이 좀 비슷비슷한데? 이거 맛있다. 과일 향이 좋아. 그만 먹어. 내 거야. 어때?
맛있어. 이거 세 개는 했어야 됐다.
두 개로 안 되겠지?
어.
이거 뭔가 헤비하지 않고 술술 넘어가.
어.
1, 2, 3이 매겨줘.
1등 멜론.
<laughs> 초코가 더 맛있다며. 핸드 멜론이야?
2등 초코. 3등 이거 밤 풀어가지고. 난 그래.
<laughs> 다 먹었네.
아니야, 여기 있잖아.
어디? 어디? 이게 더 큰 것 같은데?
<laughs> 어.
<laughs>
하물며 이 부스러기가 더 커.
팬티 쇼핑 중인.
아니, 밴드도 없어, 심지어.
그거 밴드 아니야?
사실상 아니라고 봐야겠는데. 쥐는 또 왜 좋아?
끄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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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덕. 카와. 여기 메론이 너무 유명하기 때문에 치카와 메론. 기념품이네 완전. 일단 저 첫 번째 거. 와. 기본. 근데 좀 달달해. 막 따뜻하니까 맛있지? 맛있지? <laughs>
케첩 없나? <laughs>
케첩이랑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되게 맛있어. 먹어봐. 맛있지?
이게 부드러운 어묵의 식감이라면은 이 친구는 우리가 흔히 먹는 핫바 식감인데요. 겉이 약간 야채 브로크의 맛에 고소함과 그런 맛이 납니다. 개인 취향은 이거.
아, 진짜? 난 이게 더 맛있는데? 맛.
얼마나 부드러운지 알 수 있죠? 약간 일본 계란말이 먹으면 달달하잖아.
음,
얘도 그런 느낌이야.
맞아. 한국식 어묵이 있고 일본식 어묵이 있다. 어, 아파. 일본식 어묵 없다.
근데 부드러워서 맛있어.
이렇게 반죽 치대고 있는 모습 볼 수 있네요. 와.
틀에다가 탁 놓고 저기에다가 테이블에 놓고 탁 놓고 테이블에 놓고 해가지고.
와, 진짜 빠르다.
그니까 손 진짜 빠르셔.
저분 보여?
손이 안 보여. 저분 신들렸는데? 잠깐 한눈판 사이에 벌써 9개 만드셨어.
<laughs> 와. 이게 좋다.
하나, 둘.
장난 아니게 포즈 잡고 있어.
연예인이네.
연예인인데? 스타야, 지금.
연애 중. 저 우리들도 저렇게 열심히 사는데 우리도 좀 열심히 살자.
짠.
우유에 그 진한 맛이 나.
음, 맛있다. 음,
계속 먹는 거야?
음.
콘의 단면이 even하게 익었어. 고루 익었다는 뜻이지. 우와, 기름도 우리나라에서 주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 양파 개 좋아하는 사람들 있네.
그니까, 우리 양파만 개많이 시켰어.
개 좋아하는 사람들 있어.
아니, 지금 상황이 너무 웃겨. 냄새 나긴 난다.
맞아.
아, はい. 둘 다 귀여워.
한 판만 더 할까? 아, 뭐하지? 얘 할까? 얘 할까?
걔로 해, 그냥. 뒤집힌 거 해.
어, 밀어봐. 안으로. 쳐서. 안 되네. 7초. 6초. 음침한 버스 정류장. 훅. 우와. 오늘 이 파란 옷이 아주 잘 어울리지?
잘 어울려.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제가 자꾸 돌아보는데? <laughs> 오빠가 마음에 안 드나 봐. <laughs> 나에서.
와, 진짜 힘들다.
저기 종아리 엄청 땡기던데?
올라오니까 좋지?
아? 좋게 좋아.
와,
나도 만들어줘봐.
미쳤지.
그냥 이게 진짜 맛있네, 근데. 이거 시키길 잘했다, 근데. 맛있겠지? 아니, 귤이 왜 먹고 싶냐면 내 얘기를 들어줘. 이 빵이 얼그레이 빵이라서 맛있대. 그래서 꼭 먹고 싶어. 음.
음,
음. 별로 안 달지?
음.
응, 다 올릴 거야.
음?
개맛있다.